네, 안녕하세요. 지옥에서 온 판사 강빛나 역을 맡은 박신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빛나가 악마이다 보니까 인간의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해요. 그래서 누군가가 힘들거나 누군가가 아파하는 거에서 공감을 잘 원래 못하는 캐릭터거든요. 그런데 이제 배우분들께서 너무 연기를, 저는 상대방의 그 연기를 보고 감정이 안 들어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상대 배우분들의 감, 그 연기에 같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울지 말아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눈물이 날 때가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네, 그게 오히려 되려 조금 힘들지 않았나 싶어요.
그게 되려 힘들 예.
평소에 저한테 울라고 하면 어떻게든 잘 울 텐데 울지 말라고 하니까 그것 또한 네, 어렵더라고요.
예. 그쵸.
공감이 안 가야 하는데 출연해주신 배우분들의 연기를 보다 보면 저도 모르게 이제 빠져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렵지 않았나 연기하면서. 아무래도 이제 리액션도 제 연기에 포함인데 그 부분을 제가 감정을 눌러야만 했던 순간들이 많았어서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. 네.
감정을 배제해야 되는데 자꾸 이입이 되니까 그게 힘들
네, 맞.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많이 부담이 되고요. 안 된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팔 년 만에 SBS를 또 이제 복귀를 했는데 제가 그 데뷔작부터가 SBS거든요.
음.
천국의 계단부터.
아 맞아.
그리고 네, 귀엽거나 미치거나도 SBS였고 제가 정말 이 SBS와 인연이 정말 많아요.
귀엽거나 미치거나도 있고 그죠? 예.
미남이시네요도. 그런데 저희가 작품 촬영하는 중간에 이제 드라마 그 대표님께서 저희 미남이시네요 연출을 하셨던 감독님으로 또 이제 감독님께서 또 대표님이 되셨거든요.
음.
그래서 뭔가 그런 부분들이 또 계속 겹치다 보니까 어, 부담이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어, 전작의 좋은 기운을 이어받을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
좋죠.
하지만 어, 사람 일이라는 게 제 마음처럼 되는 건 또 아니니까요. 저희 작품을 바라봐 주시는 다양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, 그 결과를 또 음, 제가 어떻게 뭔가 만들어낸다기보다는 그 나오는 결과를 자연스럽, 자연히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.